안녕하세요. 오늘은 심장이 두근거리면서 혀가 욱신거리고 혀에서 불이 나는 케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분은 평소에는 약을 먹고 잠을 주무셨고요. 약을 안 먹으면 불안감이 좀 심하다고 하셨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면서 갑자기 심장이 막 두근거리면서 같이 혀가 욱신욱신거리고 혀에서 불이 난다고 하셨고요. 심지어 얼굴까지 같이 아픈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. 자, 여기서 혀에서 불이 나는 것 같다, 혀가 화끈거린다. 이건 바로 burning mouth syndrome, 즉 구강작열감 증후군이죠. 딱 그런 증상을 말씀하셨는데요. 자, 그럼 이분의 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혀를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혀 가장자리 부분입니다. 이 혀 가장자리 부분이 굉장히 부어 있고 또 붉게 되어 있는데요. 이 혀 가장자리 부위가 바로 한의학에서 간에 해당하는 부위이고요. 이 부분이 부어 있거나 또 빨갛게 붉어져 있거나 또 혹은 갈라져 있거나 백태가 벗겨져 있거나 어떤 변화든 간에 혀 가장자리에 뭔가 이렇게 안 좋은 변화들이 나타나 있으면 간에 열이 있는 것이 아닌가, 간이 허하지 않은가, 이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간에 열이 있다는 얘기는 술을 드셔서도 뭐 그럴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또 분노를 꾹꾹 참는, 화를 참는 것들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. 그래서 우울증이나 불면증까지도 연결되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. 또 이 혀를 봤을 때 또 한 가지가 눈에 탁 띄는데요. 바로 심장 영역입니다. 혀는 각각의 부위가 우리 몸속의 오장육부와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요. 혀의 이 앞쪽 3분의 1이 심장에 해당하는 영역입니다. 그런데 이 사진을 보면 이 심장 영역이 움푹 꺼져 있죠. 그리고 자세히 보면 혓바닥도 많이 갈라져 있습니다. 이렇게 심장 영역이 움푹 꺼져 있거나 혓바닥 갈라짐이 있으면 혹시 심장에 열이 있진 않으신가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요. 심장에 열이 있으면 보통 심장이 막 빨리 뛰고요. 잘 두근두근하게 되고요. 불안하고 초조해지게 됩니다. 또 밤에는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꿈을 많이 꾸기도 하고요. 심장의 열이 혀로 올라와서 입을 바싹바싹 말리면서 혀를 괴롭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혀 사진을 보면 간열도 있으시고 심장에도 열이 있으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혀가 욱신거리는 이런 통증이 같이 오실 수 있었던 거고요. 평소 가지고 계시던 불면증이나 불안감도 이 증상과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혀가 아파서 한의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은 혀가 아프기 전에 그동안 오랫동안 불면증 약이나 신경정신과 약이나 뭐 신경과 약들을 드셔오셨던 경우가 많으니까요. 만약 내가 이런 약을 드시고 계신데 좀 혀가 불편하신 증상이 나타나셨다 하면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혀통증이나 구강작열감 증후군에 대해서 꼭 검색을 해보시길 권해드리고 있고요. 저희 대전 강남한의원 카카오톡으로 상담을 주셔도 좋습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